에나 엔피디가 정리한 지난주 코리안 메이저리거 엔코메 시작합니다. 선발 투수로 완전히 안착했습니다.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의 김광현 선수입니다. 현지 시간으로 9월 1일 첫 선발승을 거뒀던 신시내티를 상대로 등판했습니다. 5이닝 무실점 4개의 탈삼진으로 시즌 2승을 수확했는데요. 세인트루이스 공식 트위터 역시 김광현의 활약이 돋보인다면서 이미지를 게시했습니다. 돋보였던 활약, 김광현의 위클리샷입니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도 God bless me라는 센스 있는 답변으로 기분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6일 갑작스레 몸에 이상이 생겨 부상자 명단에 올랐습니다. 자세한 병원 검사 후 복귀 시기를 결정한다고 합니다. 토론토의 1선발로 영입된 류현진을 향한 찬사와 견제는 여전합니다. 현지 시간으로 9월 2일 마이애미를 상대로 등판하여 6이닝과 1실점, 8개의 탈삼진으로 시즌 3승을 수확했습니다. 류현진의 위클리샷, 류현진의 삼진 모음입니다. 경기 종료 후 토론토의 찰리 몬토요 감독의 인터뷰에서 류현진이 에이스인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류현진의 다음 등판은 양키스전인데 류현진에게도 토론토에게도 중요한 경기입니다. 작년 양키스를 상대로 2패를 당했던 류현진이 복수에 성공할 수 있을지, 그리고 아메리칸 리그 동부지구 순위 경쟁 중인 토론토가 차이를 벌릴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같은 아메리칸 리그 동부지구 1위로 순항 중인 템파베이 레이스의 최지만 선수입니다. 꾸준히 출장하면서 타순을 가리지 않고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해결사의 모습도 보여주면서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지만의 위클리샷, 다시 한번 게릿 콜에게 악몽을 선사한 최지만의 활약입니다. 양키스를 상대로 시즌 최고의 활약을 보여준 최지만의 인터뷰입니다. 지난주에 이어 이번 주 역시 좋은 활약을 보여주면서 시즌 성적이 소폭 상승했습니다. 트레이드 기한이 끝나고 텍사스 레인저스에 남은 추신수입니다. 38살의 베테랑으로 존경받으며 다른 선수들에게 모범을 보이고 있습니다. 팀이 연패로 부진한 가운데 꾸준히 선발 출장하고 있는데요. 특히 9월 5일 시애틀전에서 4타수 4안타 1홈런으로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타순과 포지션을 가리지 않고 출전하면서 여전한 실력을 보여줬습니다. 꾸준한 출장과 활약으로 시즌 성적도 소폭 상승했습니다. 지금까지 엔피디가 정리한 지난주 코리안 메이저리거 소식이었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만나요. 엠바!